안녕하세요 여러분, Katalina English의 영어 강사 황예인입니다. 네, 오늘도 바로 우리 스텝 1 강의에서 레슨 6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앞에서 우리가 감각동사를 배웠었는데요. 레슨 6부터는 또 어떤 표현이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들어가 봅시다. 오늘 배울 표현은요, 바로 seem이에요. 선생님, 감각동사에서 배웠을 때 보다와 비슷해요. 그렇습니다. seem이라고 쓰면요, 우리가 뭐뭐하게 보이다 혹은 보기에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뭐뭐하다 라는 표현을 내포하고 있어요. 예문을 보니까 bless you, you seem to have a cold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expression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He seems to be rich. 무슨 뜻일까요? 그는 부자인 것 같아요. 한마디로 내가 봤을 때 그는 뭐인 것 같아요? Rich, 부자인 것 같다라고 말할 때 이렇게 씁니다. They seem to have lots of money. 그들은 돈이 많을 것 같아. My English seems to be getting better. 자, getting better, 나아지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get better, get better라는 표현을 확인해 볼까요? Get better라는 것은 나아지다예요. 어떤 실력이 향상되다라는 뜻도 되고 어떤 아픈 몸에서부터 회복되다라는 뜻도 됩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나눠 볼게요. 학습적으로 더 성과가 일어날 때 향상되다. 향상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는 뭐가 있을까요? develop가 있을 수 있고요. 그쵸? develop, improve, enhance. 이렇게 기억해 둘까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아픈 몸이 회복되다라는 것 어떻게 될까요? recover, 그쵸? 또는 건강을 되찾다라는 표현을 쓸 때 retrieve, 그쵸? recover, retrieve 또는 어떤 고통을 해소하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다라고 할 때 relieve 정도 가능합니다. 자, she seems really nice. 그녀는 정말 멋진 것 같아. We had fun at dinner. 우리는 저녁 식사에서 굉장히 재미난 시간을 보냈어. 좋은 시간을 보냈어. 흔히 디너를 만찬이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만찬이라고 가까울 만한 식사를 많이 하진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제가 저녁 식사라고 확인해 보았습니다. He seems young to be a politician. How old is he? 이렇게 묻고 있네요. 자, 그는 뭐처럼 보여? Young, 어려 보여. 너무 젊어 보여. 뭐가 되기에 to be a politician. 정치가를 하기엔 좀 젊어 보이는데 how old is he? 그는 몇 살이야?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확인을 해보았으니까요. 대화문에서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추! Sniffle, sniffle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추라는 것은 기침을 한 겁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bless you라는 표현에 대해서 한번 유래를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bless you라는 것은 앞에 실제로 God, 신께서 너를 축복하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볼까요? God, 신께서 당신을 축복합니다 라는 표현이죠. 자, 이것은요, 우리가 흑사병이 유럽에서 유행했을 때 생겨난 말입니다. 흑사병에 걸리면 거의 치사율이 높았기 때문에 높은 치사율을 보였던 정말 재앙 같은 병이었고요. 이때 흑사병에 걸렸을 때의 초기 단계 증상이 바로 심한 기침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주변 사람들이 기침을 하면 곧 흑사병에 걸려 죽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증을 했기 때문에 기침하는 사람이 있으면 bless you 라고 말하는 것이 통상 의례가 되었답니다. 그것이 21세기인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들 미국에 가셔서 친구가 아추! 재채기를 한다면 bless you 라고 말해주는 게 일상적인 대화가 됩니다. You seem to have a cold. 너 감기 있는 것 같은데? Yes, I think I caught a cold because I got soaked in the rain this morning. 왜냐면 나 아침에 soaked in the rain, 완전 흠뻑 젖었거든. 비에 쫄딱 맞았거든. Waiting for the bus. So waiting for the bus, 버스를 기다리느라. Why were you waiting? Why were you standing in the rain? 그럼 너는 왜 빗속에서 서 있었는데? I lost the umbrella I had bought 2 days before. 자, 우산은 어때요? Lost, 잃어버렸대요. 언제 산? 2 days before. 이틀 전에 산 거를. 여러분 비만 오면 항상 우산 편의점에서 사는 분들 있어요. 저도 좀 그런 편인데요. 맨날 편의점에서 산 우산 하나 두 개 모이면 진짜 좋은 우산 하나 살 수 있는 거 아시죠? 우산 비 오는 날 잃어버리지 마시고요. 여기 나왔던 화자처럼요. 항상 표현들 배우셨던 거는 여러 단어로 넣으시면서 활용해 보시면서 여러분의 단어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예스복스 철저해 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